내용.
내용.
주제.
주제. 자, <clears throat> 가보자. 에, 이게 뭐여? 이게 왜 어려울까? 자, 이런 게 어려운. 내놔. 자, 저 우리 앞에 우리 이진웅 끈 그래서 뭐 하셨냐면, 알았어. 자, protopia. 자, 이렇게 모르는 단어가 나오면 되게 어려운 거야. 거부감이 확 든단 말이지. 이럴 때는 아, protopia를 한국말로 해석을 하지 마. 아, protopia라는 게 있구나. Protopia is a state of becoming rather than a destination. 그러니까 protopia라는 것은 목적지라기보다는 되는 상태야, 되는 상태. 뭔 소리야 이게, 씨, 모르겠네. 음. 자, it is a process. 아, 그러니까 protopia는 과정인 거야, 과정. 모르겠어. In the protopia mode, things are better today than they were yesterday. 아, although only a little better. 아, 이제 뭔지 알겠다. 우리가 조금 이제 이해하기 시작한 게, 아, protopia라는 말이 있는데, 이 새끼는 과정 중심인데, 그냥 어제보다 나은 오늘 이 정도만 되는 거야. 아무리 작더라도. 오케이? 아, 좀 더 점점 더 발전하는 과정을 우리가 protopia라고 하나 보다. It is incremental pro- improvements or wild progress. 아, 나왔어 이제. 어? 점진적 향상. 완만한 진보. 이런 거다 이거야. 예? The pro in protopian stems from the notion of process and progress. 애당초 protopia의 이 프로란 말은 어디서 나왔다는 얘기야? 과정과 진보라는 개념에서 나온 거야. This subtle progress is not dramatic, not exciting. 그러니까 이러한 점진적인 아주 미묘한 발전은 극적이지 않아요. 그리고 재밌지도 않아요. 공부가 protopia인 거지. 오케이? 빡! 증가하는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그렇거든. 항상 빡 오르면, 자, 여기 질문. 우리는 뭔가를 좋아해서 잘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잘해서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손. 후자가 맞습니다. 너희들은 아, 나는 과학은 존나 재밌는데 뭐, 나는 수학은 못해요. 아, 국어는 존나 재밌는데 영어는 못해요. 이거 다 개구랍니다. 내가 이거 가지고 실험을 삼 년 동안 해봤거든? 백 퍼센트야. 맨 처음에 아직 아, 이름 까먹었다 이제. 맨 처음에 다른 과목은 다 잘하는데 그 옛날에 그, 그 특목고 팀장이었을 때 동찬이었나? 하여튼 이런 하는 게 있었어. 중삼 때 왔거든? 근데 특목고 가야 되는데 영어가 안 나오는 거야. 다 나오는데. 그래서 야, 동찬아, 눈 딱 감고 한 번만 잘 나오자. 그 다음에 싫으면 야, 영어 찢어버리자. 존나 좋아해. 우린 잘해서 좋아하는 겁니다. 좋아해서 잘하는 게 아니고. 오케이? 자, 그러니까 잘할 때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거야. It is easy to miss because protopia generates almost as many new problems as new benefits. 자, as as가 나왔어요. as as가 나왔쇼? 그러니까 놓치기 쉬워요. 놓치기 쉬운데 왜냐하면 protopia는 거의 많은 새로운 문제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놓치기 쉬워. 뭐만큼이나? 장점만큼이나. 오케이? 일단 뭔지 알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얘는 장점만 있는 게 아니야. 장점도 있고 단점도 같이 생기는 거야. 새로운 문제가 계속 생기는 거야. The problems today were caused by yesterday technological successes. And technological solutions to today's problems will cause the problems of tomorrow. 이게 요즘에 공학자들이 많이 주장하는 것들이잖아, 과거부터. 오늘의 문제는 어제의 기술적 성공에 의해서 유발되었어. 오늘의 많은 환경 파괴, 환경 오염은 다 우리가 누리고 있는 문명의 이기 때문이잖아. 네? 그리고 기술적인 해결책, 오늘날의 기술적인 해결책은 뭘 유발시킬 거야? 미래의 문제를 백 퍼센트 유발시킬 거야. 그러니까 지금 사 차 혁명이 돼서 뭐 로봇이 판치는 시대가 되면 존나 겁먹고 있잖아, 그지? 어, 그런 문제가 분명히 생긴다. 근데 우리가 예측했던 거랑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측했던 거랑 전혀 다른 문제가 생겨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뭐야? 아, 기계 때문에 인간들이 다 지금 다 돼지냐? 그런, 그런 건 안 나올 거야. 그런 건 없을 텐데, 어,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는 문제가 생기겠지. The circular expansion of both problems and solutions. 이러한 문제와 해결책의 순환적인 확장은 빈칸이다. 니네가 찾으면 되겠다. 이제, 그제? Ever since the Enlightenment and the invention of the science, we've managed to create a tiny bit more than we've destroyed each year. 자, 계몽주의와 그리고 과학의 발명 이래로 우리는 그럭저럭 아주 작은 약간의 작은 아주 작은 약간의 더 많은 것들을 만들어 왔다. 뭐보다? 우리가 파괴시킨 것보다. 오케이? 그러니까 환경 파괴를 한 것보다 약간 더 많은 것들을 그럭저럭 만들어 온 거야. 그러니까 지금도 환경 파괴하고 있는 거잖아. 이점이 더 많으니까. 오케이? 하지만 the few percent positive difference is compounded.
Over decades into what we might call civilization. 자, 여기서부터 시켜봐야 되겠지? 이건 내가 할게. Its benefits never star in movies. 자, star in에서 동사로 쓰이면 뭐뭐에 출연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그 이점은 절대로 영화에 출연하진 않는다. 자, 이 문장. But that few percent positive difference. 가자! Funny. 얘들아, 여기에는 that few, few 앞에 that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few 앞에 뭐라도 붙어 있으면 이 새끼 약간인 거야. 그 약간의 몇 퍼센트의 긍정적인 차이가 수십 년 동안 누적되고 축적돼. 뭐로? 우리가 문명이라는 부르는 것으로 축적되고 있어. 오케이? 문제 풀어봐. 풀어봐요. 주제는. 주제는 뭐겠어? 프로토피아는 아주 조금씩 발전하고 개선되는 것을 의미한다. 아주 전혀 단순한 거야, 주제. 주제는 맞는데 앞에 있는 단어가 좀 어렵잖아. 이러한 문제와 해결책의 순환적인 확장은 시간이 흐르면서 작은 전체, 이거 넷이 전체야. 작은 전체의 이익에 꾸준한 축적을 감추겠지. 봐봐. 지금 두 개를 발전하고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넷은 얼마야? 일이지, 일. 오케이? 세 개 진보하고 두 개 마이너스야. 그럼 일이지. 그러니까 눈에 보이기에는 정말 별거 아닌 것들만 일어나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오케이? 어, 그런 거야. 그렇지? 사 번. 자, 여기까지 하시고 삼십오 번.